한국의 그 중국에 대한 이 굴종이 의원들, 민주당 의원 칠 인의 방문으로 절정에 달했습니다. 송영길 대표단 단장격 인물은 안보는 자기만 생각하나 하고 유승민 의원을 비판했습니다. 사드 방중을 매국행위라고 비판하니까 송영길 의원은 트위터에 박근혜 황교안의 무능외교로 무너져가는 한중 경제 문화 교류 복원을 위해 방중한 민주당 의원들에게 매국행위라니 사드 세계 설치 추가 설치 주장 유승민은 대선 주자급이 아니라 어버이 연합 수준이다. 단세포 록히드 마틴 대변인 유승민이라 할 만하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경제를 위해서 방중을 했다라는 이 송영길 의원 일행 일곱 명은 오일 어제도요, 외교부 산하 국제문제연구원에서 열린 사드 간담회에서 중국 정책 전문가들의 일방적인 사드 반대 주장을 청취해야 했습니다. 이 간담회는 아예 사드 간담회가 돼버렸는데 중국의 한반도 문제 전문가들이 대거 참석해서 사드 반대 논리를 펼쳤고요. 방중단 관계자는 중국 측은 사드 자체에 중국의 생존이 달렸다고 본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중국이 한반도 한국과 미군 기지를 겨냥해서 사드와 유사한 방어 시스템을 동북 삼성에 구축했을 때 왜 우리는 생존과 관련된 문제로 중국 측에 항의를 하지 않고 이 강 건너 불구경하듯이 했습니까? 자, 이런 중국의 엄살과 왜곡에 일곱 명은 항의라도 하기는 한번 해본 겁니까? 중국 전문가들은 사드의 심각성과 관련해서 한중 수교 이십오 년 만에 중국 외교부가 주중 한국 대사를 초치해 항의를 했고 시진핑이 세 번이나 사드는 안 된다고 말한 점 등을 꼽았습니다. 우리 측은요, 특별히 반박하거나 논쟁을 벌이지도 않았다라는 겁니다. 왜 안 했을까요? 이자들 정신 상태가 중국 측에 동조하고 있기 때문에 반박을 안 한 거지요. 정말로 이들이 사드 배치를 반대한다 하더라도 중국이 그렇게 이 사드 반대하는 간담회나 만들어서 떠들어대면 애국심이 눈곱만큼이라도 있다면 우리 앞에서 그런 말을 하지 마라. 우리는 한국의 입장을 전하러 왔을 뿐이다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닌가 하는 겁니다. 이래서 안 된다는 겁니다. 이자들은요.
그리고 이들은 갈 때는 한국에 대한 경제나 또 한중 교류나 한한령 등의 항의를 하겠다고 중국의 상무부, 광전총국은 한국의 방송통신위원회 같은 데 아닙니까? 그리고 대외연락부 이런 데를 둘러기로 해놓고는 중국의 경제문화보복에 항의, 항의하려면 상무부나 광전총국을 가야 되고 했는데 중국 외교부에 이미 말을 했으니 보기가 좋지 않을 수 있다라는 이유로 방문도 안 했습니다. 우리 한국에 관련되는 경제 문제에 중국 대표단이 항의하러 왔다가 한국의 외교부만 둘러서 우리가 이런 문제를 좀 잘 해주길 바란다 하고 말 한마디 썩 해놓고는 그 해당 부서에 안 가면 한국 측이 중국의 의견을 길이 담아 듣기나 하겠습니까? 자, 보복에 대한 항의는 제대로 하지 못하고 사드 훈계만 듣고 자빠졌습니다. 방중단은 왕이 만났을 때는 왕이 앞에서 미소만 짓고 말도 제대로 못하고 사진만 찍고 외교부 만찬 저녁 때 쿵시안유라는 차관보한테 제재 문제를 일괄적으로 이야기했고 중국 측이 이에 부서별로 전달하겠다 해서 각 부처를 따로 만날 필요가 없어졌다면서 국회의원 육, 칠 명이 각 부서를 줄줄이 찾아다니는 것이 모양이 보기에 좋지 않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이미 모양이 국회의원 여섯, 일곱 명이 중국에 가서 왕이 앞에서 머리를 조아리고 사드 반대에 대해서 한마디 못하는 장면이 이미 스타일은 당신들이 먼저 구겼습니다. 무슨 소리를 하는 거예요? 중국 정부가 한국의 관료나 주중 대사조차도 안 만나주는데 굳이 가가지고 그걸 전달해서 풀어보겠다고 큰 소리 칠 때 당신들은 스타일 구기게 돼 있었다는 겁니다. 당신들이 갔다 오면 얼마나 문재인 후보 대선 점수를 스스로 까먹었는가에 대해서 실감을 하게 될 겁니다. 자, 이들은 만찬에서 이 차관보하고 만찬 한 시간 삼십 분, 왕이하고 사진 찍고 어쩌고 오십 분 다 합쳐도 항의 외교 시간은 두 시간 이십 분에 걸치는 겁니다. 나머지는 중국에 가서 사드 훈계 듣고 오는 건데요. 뭐가 좋다고 저렇게 사드 훈계를 들으면서 웃고 자빠졌는지 기가 찬 사람들입니다. 자, 중국 외교부가 한국 방중단의 이런 의견을 각 부서에 전달이나 하겠습니까? 공식 라인으로 막힌 통로를 의원 외교로 뚫겠다고 중국에 놀러가서 접대받고 오고 중국에 한 앞잡이 돼가 오는 거 아닌가 싶기는 합니다.
어제 이 방문단 일정의 전부는 오전에는 사드 간담회하고 마치고 피곤하다고 호텔에서 쉬다가 저녁에 청와대의 한 교수가 개인적으로 밥 한 끼 사는데 국회의원 일곱 명이 가서 밥 먹은 것이 전부라고 합니다. 중국 외교부는 한국의 의원들을 불러들인 성과를 대대적으로 홈페이지하고 언론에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러면서 한국은 집권이 유력해 보이는 곧 여당이 될 정당의 중견 의원들이 몰려와서 중국의 의견을 존중하겠다고 말했다면서 홍보를 하고 있을 거라고 봅니다. 근데 지난 연말에요, 중국 외교부에 천하이라고 하는 한문으로 진해라는 이름을 가진 아주국의 부국장이 우리 외교부의 만류에도 불구하고 일방적인 방한을 했답니다. 그 사람 별명이 원세개를 따가지고 위안스카이, 조선말 고종 때 한국의 청나라의 사절로 주둔하면서 왕처럼 설친 인간입니다. 이 진천 부국장은 주한 중국 대사관에 근무하던 이천십이 년부터 십사 년까지 있었는데요. 서울 외교가에서 진세계라고 불리었다고 합니다. 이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구십사 년까지 조선에 머무면서 국정을 간섭하고 왕을 마음대로 다뤘던 원세개에 빗댄 별명입니다. 당시 한국에서 그는 공사 참사관인데요. 실제보다 급이 높은 척하면서 자신보다 훨씬 급이 높은 국내 인사와 교류를 하고요. 한국에서는 그는 부대사나 대리대사로 통했다는 겁니다. 대사 다음 직급처럼 설치고 다녔다는 거예요. 직급 사칭이죠. 자신보다 훨씬 급 높은 국내 인사들과 교류를 이렇게 하면서 공사 참사관이라는 공식 직함을 사용해라고 우리 외교부에서 여러 번 지적을 했는데도 무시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부국장이 한국에서 참사관으로 있으면서 정재계에 두루 인맥을 쌓고 국회의원과고는 호영호재를 했다는 겁니다. 이는 이자는 한국 근무를 마치고 중국에 돌아가서 사드 반대하는 중국 외교의 실무 선봉장을 맡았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사박 오일 동안에 일개 부국장이 방한을 해서 만난 정치인이 김무성 의원, 조원진 의원, 손학규 전 대표, 박지원 원내대표 등을 만났고, 김무성 의원은 티비조선에 나와서 천 부국장이 사드 배치 결정을 연기해달라고 해서 나무랐다고 말했는데요. 이인영 의원도 늘 중국에서 하던 사드 이야기를 했다고 전했습니다.
중국의 사업장을 둔 기업인들을 만나서는 한 발 더 나아가서요. 한 대기업 관계자가 정부에 사드 배치와 관련해서 위협적인 언사를 들었다고 통보를 했습니다. 이 사실을 전해준 소식, 소식통은 천 부국장의 협박 내용은 말할 수 없다면서 협박 내용이 밖으로 알려지면 어느 기업이 정부에 도움을 요청했는지 드러나서 그 기업은 중국 가서 보복을 당할 수 있다. 이렇게 들었다는 겁니다. 중국 외교부 아주국에는 부국장이 네 명이나 있는데 네 명 중에 한 명에 불과한 천 부국장은 우리나라 외교부 과장보다 조금 높은 정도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직급으로는 한 상급, 한국에는 이 낮은 국장, 높은 과장 정도 되는 직급입니다. 상급 공무원입니다. 이 삼급 공무원이 서울로 와서 휘젓고 다니면서 정치인과 대기업 관계자를 만나는 동안에 김장수 주중대사는 아무도 못 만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전직 장관급, 이건 장관급이 아니라 부총리급 인사를 중국 대사로 보냈는데 중국은 줄곧, 줄곧 부국장, 국장급을 주한 대사로 보냈고 북한에는 차관급을 대사로 보내고 있습니다. 이 천 부국장의 이번 방안으로 왜 중국이 이러느냐? 의도적으로 한국 깔아뭉개기입니다. 과장을 보내도 한국의 정치인과 대기업이 다 만나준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송영길은 중국에 가서 왕이 외교부장 오십 분 만나고 그 다음에 이 차관보가 대접하는 만찬을 먹고 이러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아직도 청나라 말기에서 벗어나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면 중국이 우리한테 그렇게 도움을 많이 주느냐? 자, 작년에요, 중국하고의 우리하고의 이 흑자가 우리가 정말로 어마어마한가? 시월까지 대중무역수지 흑자가 이백구십팔억 이천육백만 달러, 연말까지 한 삼백 한 뭐 사십억 달러나 됐을 겁니다. 이천십오 년 미국하고의 우리가 흑자가 이백오십팔억 달러, 작년에는 아마 이백칠십, 팔십억 달러 됐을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미국에서 얻는 흑자나 중국에서 얻는 흑자가 비슷해요. 중국하고의 교류가 미국하고의 교류보다 좀 높아도 우리 미국에서 얻는 흑자의 순수한 비율은 훨씬 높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요, 마치 중국이 우리를 먹여 살리고 미국하고의 관계는 이제 별 볼 일 없는 것처럼 이렇게 취급하냐라는 겁니다. 이것이 정상인가? 정말 우리는요, 십구 세기에 살고 있다. 한마디로 이 뼛속 깊숙이 있는 사대주의 디엔에이는 고칠 수가 없다. 우리 스스로의 문제라고 보고 있습니다.